고민이 있어요, 여러분. 저 머리를, 야! 그만해. 머리를 좀 기를지 아니면 조금 짧게 자를지 고민입니다. 어떻게 할까요? 아예 길러서 좀 넘길까, 아니면 이 정도 기장을 유지할까? 저는 근데 항상 못 길러요. 항상 이 기장이 돼요. 언젠가는 또. 야! 이 녀석, 너 가짜구나. 가짜인데 나를 이렇게 괴롭히다니. 너 뽑아. 야! 안되겠다. 예뻐서 예쁜데. 그래서 머리를 냉정하게 여러분, 저한테 어울리는 머리를 지금 한번 올려주세요. 탈모를 달라는 게 뭔 말이야? 번역기야? 탈모는 제가 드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그 하늘에서 정해주시는 겁니다. 아, 탈색! 탈색은 이제 제 거죠. 아, 탈색은 제가 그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가기 전에는 꼭 하고 갈게요, 여러분. 걱정하지 마세요. 이 말이 또 뭔가 여러분들을 슬프게 했다면 미안합니다. 캡처 타임이요? 아, 얘 가짜예요. 살아있는 게 아닙니다. 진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요. 갈게. 안녕.